옛날에 어느 마을에 명성 높은 양반가 집안이 있었다. 집주인인 황선비는 명망 있는 선비였다. 뿐만 아니라 집안도 부유하였으며 어여쁜 아내까지 있으니 걱정이 없어 보였다. 하지만 이런 황선비한테도 걱정이 있었다. 자식이 생기지 않는 것이었다. 몸에 좋은 약재며 음식까지 정성을 다해 챙겨 먹었지만 결혼한 지 10년이 다 되도록 자식이 생기지 않았다. 황선비 역시 3대 독자로 집안 자체가 손이 귀한 집안이라 더욱더 자식이 간절했다.
부인, 이제 그만 포기하고 우리끼리 남은 여생을 잘 보냅시다.
그래도 당신도 3대 독자인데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어요.
자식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내를 본 황선비가 말했지만 아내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 뒤로도 부부는 자식을 갖기 위해 간절히 노력했다. 그 노력이 하늘에 닿았던 것일까? 부부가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자식이 찾아온 것이었다.
여보, 정말 고생이 많았소. 다 당신 덕분이요.
황선비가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아니에요. 서방님의 노력이 하늘에 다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부부는 엄청 기뻐했다. 어느덧 10개월이 지나고 부인의 출산이 임박했다.
부인, 난 아들이나 딸이나 상관없으니 건강하게만 출산하시오.
사실 황선비는 내심 아들을 바랬지만 간절히 바랬던 자식이었고 아내가 부담을 느낄까봐 내색하지는 않았다. 아기 울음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졌다.
그래, 부인은 괜찮느냐?
황선비가 아기를 안고 나오는 산파를 보고 물었다.
내 부인께서는 건강하십니다. 그리고 선비님을 닮은 아주 건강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사내 아이란 소리에 황선비는 뛸 듯이 기뻐했다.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다. 황선비와 부인은 어렵게 얻은 아들을 금이야옥이야 애지중지 키웠고 어느새 훌쩍 자라 12세가 되었다. 어느 날 황선비가 부인을 불러 말했다.
우리 아이가 아직 어리긴 하지만 늦게 얻은 자식이니만큼 우리도 나이가 있고 하니 장가를 보내는 게 어떻겠소?
그래요. 당신 말씀대로 하세요.
부인 역시 황선비의 말에 동의했다. 옛부터 귀한 자식일수록 결혼을 일찍 시키는 일이 많았다. 선비 부부 역시 어렵게 얻은 자식이고 손이 귀해서 일찍 결혼을 시키고 싶었다.
허나 내가 걱정되는 게 있어.
무슨 걱정이 있으세요?
황선비의 걱정이란 소리에 부인이 놀라 물었다.
아들이 어리고 아무것도 몰라 결혼시켜도 결혼 생활을 잘할까 싶소.
그러게요. 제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는데 결혼을 시키려니 그것도 걱정이네요.
어렵게 얻은 하나뿐인 아들이라 너무 귀하게만 키웠더니 세상 물정을 몰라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었다.
그래서 당차고 현명한 며느리를 얻고 싶은데 어찌하면 좋겠소?
황선비가 물었지만 부인 역시 별다른 답을 내놓지 못했다. 며칠을 고민하던 황선비가 묘안을 생각했다. 동네 방방 곳곳에 소문을 내는 것이었다. 소문의 내용은 황선비네 집에서 며느리를 구하는데 누구든지 자기 집에 와서 쌀 한 마를 가지고 세 식구가 석 달을 먹고 살면 며느리로 삼겠노라라는 내용이었다. 그러니까 남자종 한 명과 여자종 한 명, 그리고 쌀 한 마를 줄 테니 셋이서 석 달을 버텨보라는 것이었다. 요즘 시대는 다양한 재료의 음식이 많아서 쌀밥을 많이 먹지는 않지만 당시에는 밥심으로 버텼기에 성인 3명이 한말로 석 달을 버티기에는 무리였다. 하지만 이 소문을 들은 마을의 양반집 교수들이 벌떼같이 몰려들었다. 황선비네 댁은 명망 높은 양반집의 재산도 넉넉하니 모두들 며느리 자리로는 최고라 생각했던 것이다. 처자들이 오면 남자종과 여자종, 그리고 쌀 한 마를 주고 따로 지낼 거처를 마련해 주었다. 단지 그것뿐이었다. 그리고 석 달을 버텨야만 되는 것이었다. 처음으로 도전을 한 처자는 나름 계획을 세웠다. 하루에 한 끼만 먹고 버티는 것이었다. 하지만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쌀은 동이 났으며 더 이상 버틸 수 없던 처자는 포기하고 말았다. 두 번째 처자는 밥 대신에 쌀을 불려 죽을 순 후 버텼지만 석 달을 버틸 수는 없었다. 그 뒤로도 많은 처자들이 황선비 댁을 방문했다. 처자들은 쌀을 아끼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썼지만 모두들 석 달을 버틸 수는 없었다.
아니 도대체 이 정도 쌀로 어찌 석 달을 버틴담. 황선비가 아들을 장가보낼 생각이 아니라 보내기 싫어서 억지를 부리는갑네.
도전에 실패한 처자들은 하나같이 황선비를 탓했다. 마을의 많은 처자들이 도전했지만 모두들 실패했고 더 이상 찾아오는 이도 없었다.
이렇게 며느리 구하기가 힘들 줄이야.
황선비도 그동안 많은 처자들이 찾아왔지만 며느리를 구하지 못해 지쳐버렸다.
한편 황선비의 소문은 이웃마을에도 퍼졌는데 그 마을에 살고 있는 가난한 농사꾼 집에도 그 소식이 들렸다. 농사꾼에게는 여식이 한 명 있었는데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홍기가 찼는데도 시집을 가지 못하고 있었다. 소문을 들은 농부의 딸이 농부에게 말했다.
아버지, 황선비네 집에서 쌀 한 말로 세 명이서 석 달을 버티면 며느리로 받아주겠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딸의 말에 농부가 혀를 차며 말했다.
유명한 양반집 규슈들도 실패한 일을 내가 무슨 수로 성공하겠느냐. 괜히 망신당하지 말고 그만두거라.
농부가 타박했지만 딸은 뜻을 굽히지 않았다.
아버지, 제가 할 수 있어요. 저를 믿어보세요.
계속되는 딸이 졸음에 농부는 승낙하고 말았다. 농부의 딸은 황선비 집을 찾아갔다. 오랜만에 며느리 시험을 보러 왔다는 처자가 있길래 황선비가 반가운 마음으로 맞이했다. 그런데 황선비는 농부의 딸 행색을 보고는 실망했다. 얼굴은 이쁘장하게 생겼으나 여기저기 기운 흔적에 누더기 옷에 꾀죄죄한 행색이 흡사 동냥하러 온 거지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그래도 시험을 보러 왔는데 차마 내칠 수는 없어 마지못해 허락해 주었다. 다른 처자들과 마찬가지로 남종 한 명과 여종 한 명, 그리고 쌀 한 마를 주고 따로 거처를 마련해 주었다.
석 달 동안 그 쌀 한 말로 버티면 내 며느리로 삼겠소.
다른 양반집 처자도 못한 일을 농부의 딸이 해낼 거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은 황선비가 약조를 했다.
알겠습니다. 제가 꼭 성공해서 선비님 집안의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농부의 딸이 당차게 말했다. 첫인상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농부의 딸의 당찬 모습은 마음에 든 선비였다. 마련된 거처에 도착하자 남자종이 물어보았다.
쌀을 불려서 죽을 쓸까요? 아니면 밥을 얼마나 적게 할까요?
농부의 딸이 말했다.
아니요. 우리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만큼 밥을 지으세요.
종들이 놀라며 물었다.
아니, 그러면 얼마 버티지 못할 텐데요. 다른 분들은 훨씬 적게 먹고도 한 달을 버티지 못하셨어요.
종들이 우려하며 말했지만 농부의 딸은 미소를 짓고는 셋이 먹기에 충분한 양의 쌀을 내주었다. 그렇게 종들과 딸은 첫 식사를 아주 배부르게 먹었다. 그 뒤로도 농부의 딸은 삼시세끼를 아주 든든하게 챙겨 먹었다.
종들이 걱정돼 조언을 해주었지만 농부의 딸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보름도 되지 않아 쌀이 바닥나기 시작했다. 마지막 쌀로 아주 배부르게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농부의 딸이 말했다.
자, 이제 그동안 든든하게 먹었으니 이제 나가서 일을 하도록 해요. 저랑 아주머니는 들판에 가서 나무를 캐고 아저씨는 산에 가서 나무를 해오세요. 그리고 나물과 나무를 팔아서 쌀을 더 사면 되잖아요.
이게 바로 농부의 딸이 생각한 방법이었다. 아무리 아껴봤자 터무니없는 쌀량으로는 오래 버틸 수 없으니 든든하게 먹고 나가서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이었다. 딸의 말대로 나물과 나무를 캐서 팔고 그 돈으로 쌀을 사니 먹는 건 더 든든하게 먹고도 쌀은 더 많이 남게 되었다. 그리고 석 달째에는 처음에 들고 온 쌀 한 말보다 쌀이 몇 배 더 불어나 있었다. 약속한 석 달째 황선비가 어떻게 됐나 궁금해서 찾아가 보니 셋은 실컷 먹고도 쌀을 쌓아두고 있는 것이었다. 황선비가 농부의 딸을 보고 말했다.
유명한 양반집 규슈들도 못한 일을 내가 해냈구나. 이제부터 너는 우리 집 며느리이다.
이렇게 농부의 딸은 황선비 댁의 며느리가 되었다. 며느리가 된 후에도 농부의 딸은 쉬지 않고 일하고 남편을 잘 보필한 덕에 남편 역시 열심히 공부하여 과거 시험에 통과하게 되었다. 이번 이야기는 고정관념을 넘어서는 유연한 사고방식과 적극적인 태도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준 일화라고 할 수 있겠다.